도급 실행 예산 등록에 따른 외주관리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초 현장이 개설될 때 예산이 편성이 되면 그 예산된 내역을 정해진 엑셀 형식에 맞춰서 업로드를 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이 해당 공정들이 집계 공정으로 올라타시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내역서를 기준으로 외주 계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월말에 해당 거래처별로 청구 업무를 진행을 하는데 해당 청구를 일식으로 청구 업무를 잡으실 수도 있고 당초 예산을 기준으로 외주 계약을 하셨던 내역 기준으로 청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역을 기준으로 각 거래처별 계약 대비 금액 기성, 기성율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외주 기성 집계표입니다. 해당 현장이 어느 거래처에서 계약 기간 대비 도급 실행에 따른 계약 내역을 각 회차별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